찬미 예수님, 저는 요번에 다리하고 팔이 너무 심하게 아파서 예수님 말씀대로 병을 기도해서 병이 나은 사람입니다. 제가 다리가 너무 심하게 아파서 이 왼쪽 다리는 아예 바닥에 딛지를 못하고 얼른 오른쪽으로 뛸 정도로 이렇게 계단 같은 거 전혀 오르내리지 못하고 너무 심각하게 한 4, 5개월 아팠던 것 같아요. 네, 너무 심하게 아파서 병원에 가야 되나도 생각했지만 예수님 말씀대로 기도해서 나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구마치유 기도를 제가 해서 다리 고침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기도했냐면요. 나자렛 예수, 아픈 곳에 손을 얹고 나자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한다. 내 생각을 빼앗고 의지를 지배하고 다리를 아프게 한 더러운 악령은 썩 나가라. 아리아리아리아리아라 레살라리리알라리알라리알라리알라리알라리알라리알라 이렇게 기도를 계속 간절히 기도해서 병을 고침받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팔이 아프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팔이 벌어지지도 않고 그냥 차렷 자세로 절대로 못 움직이게 통증이 너무 심해서 안에 그냥 뼈 조각이 막 찌르는 것 같이 24시간 내내 심해갖고 팔을 벌릴 수도 없고 잠을 잘 수도 없고 누울 수도 없고 앉을 수도 없고 엄청난 통증으로 밥도 못 먹고 옷을 입을 수가 없어서 제가 병원에도 못 갔어요. 119를 불러서 가야 되는데 옷을 못 입으니까 그러다가 아, 내가 치유 경험이 많은데, 치유해 주신 경험이 많은데 예수님 말씀대로 기도해서 병을 나아보자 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요번에도 아픈 곳에 손을 얹고 나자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한다. 내 생각을 빼앗고 의지를 지배하고 어깨와 팔이 아프게 하는 더러운 악령은 썩 나가라! 다시는 들어오지 마라! 아리아리아리아리아라리 이리알라리 이랄라라 아리알라리 이랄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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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구마치유 기도를 해서 팔이 번쩍 들어 올려지고 깨끗이 나았습니다. 이 팔이요, 처음에는 기도할 때 밤새도록 기도해도 팔이 요만큼 올라갔어요. 요 손이 요만큼 올라갔는데 손이 움직이는 걸 보고 제가 아, 치유해 주시는구나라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더욱더 열심히 했습니다. 구마 기도를 더욱더 열심히 했더니 조금 있다가 겨드랑이가 이렇게 벌어지고 팔은 요만큼 올라갔어요. 그래서 밤새도록 기도했더니 팔이 이렇게 들어 올려졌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 시어머님이 큰 소리로 걱정하지 말고 큰 소리로 마음 놓고 기도하라고 하셔서 제가 기도를 한 1시간 반 정도 큰 소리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번쩍 들어 올려졌어요. 근데 번쩍 들어 올려지고 보니까 제가 여기 겨드랑이에 아주 피하고 진물이 막 흐르도록 이 겨드랑이에 생겼습니다. 그렇게 쓰라리고 아픈 것도 전혀 통증이 안 느껴졌어요. 이게 너무 아파가지고 그 정도로 아팠던 팔이, 절대 안 움직이던 팔이 들어 올려져 계속 제가 계속 들어 올려지나? 들어 올려지나? 이렇게도 되나? 이렇게도 되나? 그리고 제가 너무 기뻐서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이 성가를 부르면서 저희 어머님이 문 앞에 계셨는데 문 열고 나가서 끈나시 하나 입고서 창피한 줄도 모르고, 여러분 저를 좀 봐주세요. 제가 팔이 아파서 못 움직였었는데 들지를 못했었는데 예수 이름으로 치유기도해서 이렇게 병이 나았습니다. 팔이 들려 올려져요. 예수님 말씀 다 맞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하고 제가 증거하고 나서 보니까 저기 끝나시 입었던 것이 생각나서 창피해서 여러분 이제 저는 퇴장하겠습니다. 그러고 들어갔는데 저희 어머님이 뒤에서 거짓말 같지만 우리 며느리는 저렇게 아플 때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서 병이 나았어 이렇게 증거하시는 것을 뒤로 듣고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아플 때마다 이렇게 병 낫고 살라고 예수님 말씀으로 권한 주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립니다. 제가 정말 심한 통증을 믿음으로 기도해서 나으려고 한 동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신앙생활을 계속해야 하나 하는 갈등이 좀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래도 예수님 믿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 안에서 해결해 보려고 성경도 배우러 다니고 피정도 많이 다니고 세미나도 많이 듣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2010년 카톨릭회관 7층에서 치유 피정을 하는 곳을 갔습니다. 근데 그곳은 여태까지 제가 다니던 곳과 다르게 성경 말씀을 앞에다가 띄워놓고 예수님 말씀을 근거로 기도하는 법을 알려주고 본인이 머리에 손을 얹고 아픈 곳에 손을 얹고 예수님 말씀대로 기도해서 하라고 알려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즉석에서 그렇게 기도해서 자기 머리에 손 얹고 아픈 곳에 손 얹고 기도해서 즉석에서 병이 낫고 증언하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다음부터 이관희 필립보 회장님 성경 가르침하는 곳에 가서 성경도 배우고 또 한 달에 한 번씩 치유피정에 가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 그대로 머리에 손 얹고 치유기도해서 병 낫고 증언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도 어떻게 하면 이 말씀 그대로 했을 때 병이 나을까 하고 열심히 배워서 병이 날 때마다 아플 때마다 제가 손 얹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해서 병 낫고 고침받고 살았습니다. 제가 예수님 말씀대로 병 낫고 살게 된 말씀은 마르코복음 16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믿는 이들에게는 이런 표징들이 따를 것이다. 곧 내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들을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며 또 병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믿는 사람들에게 병 낫고 살라고 이렇게 권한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믿고 기도해서 제가 이렇게 낫고 걷게도 되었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은 사람들이 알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읽기는 하지만 이 말씀을 믿고 기도해서 병 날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관희 필립보 회장님은 이 말씀을 믿고 기도해서 병을 고쳐주시고 이렇게 살라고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고 병 낫고 살면, 예수님 믿는 사람들한테 주신 권한인데 예수님 믿고 병 낫고 살면 좋잖아요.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고 예수님 말씀이 다 맞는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다 맞는다. 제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해서 말씀이 이루어지면 예수님 말씀 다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병이 나와보면 아, 예수님 말씀이 맞는다라는 확신이 듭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나 자신 있게 당당하게 예수님 믿으라고, 또 예수님 믿고 세례받지 않으면 단죄받는다. 세례받지 않고 죽으면 지옥에 간다 라고 확실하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다 맞는다. 그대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성당에 다니면서 잘 살다가 끝까지 영원히 행복한 천국에 가야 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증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